안녕하세요. 영단기 대표 LC 강사 권오경입니다. 이제 2018년 겨울방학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토익 공부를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성적을 더 올리기 위해서 이제 토익 공부를 많이 하실 텐데요. 특히 LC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이제 영단기에서 뭐 가장 많이 강의도 찍고 또 많은 분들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겨울방학 대비해서 고득점 따내실 수 있는 커리큘럼을 좀 안내해 드리려고 오늘 자리를 마련했고요. 근데 가장 좋은 건 이제 어떤 과목을 선택할지 또는 뭐 어떻게 공부할지는 개인적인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700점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 따라가야 될 커리큘럼이 있고, 또 LC를 거의 고득점 가까이, 그러니까 만점 가까이 받으셔야 될 분들이 또 따라가야 될 커리큘럼이 따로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그 영단기 페이지에 보면 선생님 페이지에 학습 질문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학습에 관련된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 곳인데 꼭 문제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커리큘럼 개별 상담을 여기서 많이 신청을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글로 뭐 예를 들어서 저는 한 2개월 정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뭐 기간을 한 700 정도 맞아야 되고 현재 성적이 있으면 더 좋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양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보시면 제가 머릿말 맨 위에 커리큘럼 상담하는 방법, 그리고 다른 분들이 또 올린 많은 글들이 올라와 있을 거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개별적으로 저한테 상담을 주시면 제가 글을 보고 가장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될지를 정해 드릴 거기 때문에 워낙 강좌들이 많으니까요. 다양한 강좌들이 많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제일 좋은 건 저한테 직접 상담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주시면 되고요. 이제 오늘은 뭐 대표적인 뭐 제 과목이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다시 질문 주시면 제가 개별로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영단기에 보면 저희가 이제 자체 교재들이 있습니다. 뭐 선생님이 쓴 책도 많은데 그 LC 교재에 따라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레벨별로 초급부터 해서 쭉 고급까지 책에 관련된 해설 강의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자체 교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 자체를 뭐 구매하시는데 좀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고 책의 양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선생님이 또 따로 준비하는 그런 교안을 다운로드 받아서 들을 수 있는 수업, 요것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 먼저 영단기 교재에 관련된 해설 강의를 쭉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자체 교안도 개별적으로도 설명을 드리고 그렇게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할 거는 뭐 우리 영단기 책 시리즈들 중에서 이제 노란색 책이죠. 이제 스타트 교재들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해설 강의가 있고, 이제 중요한 거는 2018년 새로운 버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똑같은 책이지만 뭐 2017년, 2017년 뭐 똑같은 16년도 그렇고 내용이라 할지라도 강의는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책의 내용이 똑같아도 그 책의 내용을 그대로 읽어주는 선생님은 아무도 안 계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선생님들이 이제 시험을 보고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경향 같은 설명들을 덧붙이기 때문에 제가 이 똑같은 책으로 여러 번 강의를 했습니다만 그게 해마다 다 틀렸다는 얘기죠. 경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면 뭐 1번 문제를 풀이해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설명, 2번 문제, 이게 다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요즘 안 나옵니다. 그럼 제가 가볍게 설명을 할 것이고, 요즘 들어서 흔히 더 많이 나오는 어떤 설명이나 유형이 있다면 더 강하게 설명을 드릴 거란 얘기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런 강의들을 보실 때 이제 언제 찍어져 있는지 이런 어떤 시간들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해를 바꿨다면 그 해에 맞게끔 경향을 반영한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번에 2018년의 겨울방학 때 여러분들이 수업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새롭게 뭐 어쩌면 가장 최신 이 책에 대한 해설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강의의 시점들도 좀 확인을 해주시고 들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뭐 LC 입문반으로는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책이기도 하고 토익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겠죠. 근데 다만 책의 내용이 생각보다는 좀 어렵게 돼 있기 때문에 혼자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문제 이런 것들이 토익 수준에 근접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덤비셨다가는 좀 헤맬 수 있는, 그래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날그날 공부할 것들을 패턴을 잡아 나가시면서 제가 숙제도 드리고 할 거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제 기초반이기 때문에 어휘라든가 그 단어의 어떤 발음, 유형 이런 걸 좀 쉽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인 출제 유형이라든가 아니면 아주 많이 나오는, 근데 이제 우리가 맞출 수 있는 초급자라도 그런 이제 출제 경향에 맞는 문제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셔서 몇 개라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700이면 700, 600이면 600 이런 어떤 점수를 달성하기 위해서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강의를 할 거고요. 좀 기본기를 쉽고 빠르게 정리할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들을 수도 있고 또 쉽게 강의를 했기 때문에 아마 영어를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거나 책만 갖고 있는데 봤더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강의하고 같이 따라서 여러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강으로 군더더기 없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뭐 책에서 조금 필요 없는 내용은 제거를 하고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 위주로 해서 꼼꼼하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면 가장 안전한 강의가 이 스타트 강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선생님의 대표 강의로 넘어갈게요. 이건 제가 직접 쓴 책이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토익에 나오는 책들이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 영단기 책뿐만 아니라 이제 스타트는 스타트, 뭐 베이직도 그렇고 기본서는 기본서만의 틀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LC를 정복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LC는 이론보다는 문제를 많이 푸셔야 되긴 하는데, 근데 그 문제풀이 방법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쭉 일반적인 설명보다는 딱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직관적인 설명들이 좀 되어 있는 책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선생님이 직접 쓴 책이 이 신토익 기술서라는 책입니다. 뭐 다른 출판사에서는 없는 저 영단기만의 고유 컨텐츠라고 볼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많이 해주신 베스트셀러이기도 합니다. 신토익에 나오는 유형이 한 80개 정도 돼요. 그걸 이제 조금 더 여러분이 기억하기 쉽게 기술로 익힌 다음에 가장 빠르게 유형을 정리해서 문제에 적용시키는 훈련을 하는 과정으로 보시면 되고요. 단기에 좀 700점을 빨리 따야 되는 분들 있죠. 이제 그런 분들이 보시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뭐 기본서, 뭐 스타트 이거 다 문제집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딱 기술을 빨리 정리하고 문제풀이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빠르게 유형을 정리할 수 있는 과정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형 정리도 하겠지만 책 안에 문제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문제풀이도 가능해요. 그래서 유형 정리랑 문제풀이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책이고요. 특히 한 700 정도를 목표로 하신 뭐 여러 졸업일 수도 있고 뭐 시험 준비일 수도 있고 입사일 수도 있는데 아주 고득점이 아니라 700점대 성적만 딱 필요하신 분들이 보기에 가장 좋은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토익 문제 유형도 잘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구토익 성적이 있는데 2년이 됐어요. 그래서 갱신을 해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이 보셔도 신토익에 대한 아마 정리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책이 아닌가 이렇게 자부를 하고요. 또 저자 직강이기 때문에 어떤 스킬이라는 특수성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게 저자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특히나 이제 저자 직강의 힘이, 파워가 좀 느껴질 수 있는 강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역시 2018년 새로운 버전이기 때문에 이전에 찍었던 강의가 아니라 새롭게 제가 찍었고요. 그러니까 같은 내용의 문제를 푼다 하더라도 설명이 다 틀리기 때문에 가장 최신의 경향들을 여러분들이 강의를 통해서 맛볼 수 있는 게 또 우리 신토익 기술 700 완성반이 아닌가. 근데 700 플러스 알파로 제가 강의를 한 거기 때문에 꼭 700이 아니더라도 LC 한 400 정도까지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내고 이제 많은 분들이 기술을 써서 문제를 더 풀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있는 문제집들은 그냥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해설이 이제 우리가 배웠던 80개의 기술을 좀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이 파랭이 책이 나온 다음에 나온 게 얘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 저희가 기획했다기보다는 학생들이 많이 요청을 해주신, 그래서 선생님 기술로 풀 수 있는 문제집을 좀 만들어주세요 해서 제가 또 만든 게 요 기술 문제집이라는 책입니다. 전부 이제 일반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책이고요. 파랭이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까 보셨던 그 기술서, 그거에 이제 이어서 바로 들을 수 있는 문제풀이 과정이라 기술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문제에 적용을 하면서 더 익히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80개의 기술을 문제에 적용시키는 훈련, 추가로 실전 문제들을 또 많이 풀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풀이 위주의 강의를 원하시는 분들은 딱 두 개를 세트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서 강의랑 기술서 문제풀이 요것만 딱 두 개 들으셔도 뭐 충분히 이번 겨울방학 뭐 두 달이잖아요. 그래서 첫 달은 기술서, 둘째 달은 문제집 이렇게 하셔서 두 달이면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내실 수 있고요. 또 시간 여유가 방학 때는 있으시니까 오히려 두 수업을 단계별로 한 달에 끝내실 수도 있거든요. 하루에 두 강씩 들을 여유가 있다면 그렇게 해서 정말 1월 한 달, 2월 한 달 이렇게 급하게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 최적의 커리큘럼이 아닌가, 이 두 과목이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최신 경향 분석은 새로운 2018년 버전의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요. 또 저자 직강에 또 파워가 있을 테니까 책을 또 가장 잘 이해하고 강의를 한 수업이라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특히 이제 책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해설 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진짜 이제 2018년 겨울방학, 이게 이미지가 없어요. 아직 책이 나오진 않았는데 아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실 때는 막 영단기 대대적으로 뭐 이제 뭐 홍보도 되고 또 안내도 되고 그렇게 할 겁니다. 영단기 신토익 LC21 속성이라는 책이 있고요. 이제 이건 2018년 겨울방학을 대비해서 새롭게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LC 영단기 책들은 선생님이 거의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앞서 나왔던 기술서, 뭐 기술 문제집하고 조금 다른 컨셉이긴 한데 단 한 권의 책으로 좀 끝낼 수 있지 않을까. 700이 아니더라도 800, 900까지 가는 거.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기본서가 너무 두꺼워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막 보다가 지치거든요. 선생님도 강의를 했지만 기본서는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는 책이기 때문에 기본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모든 기본서는 두껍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토익은 오래 공부하실 거가 아니기 때문에 특히 LC 같은 경우는 RC 공부 때문에 또 시간 투자를 많이 못 하셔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스타트, 뭐 문제집, 기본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모두 좀 올인원으로 다 여러분들 한꺼번에 한 권으로 끝낼 수 있는 그런 책이 없을까 해서 기획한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책이 이제 데이 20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출제 유형 포인트랑 최신 기출 변형 문제 같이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기술서하고는 좀 틀리죠. 기술서는 기술을 정리했다면 얘는 기본서 목차대로 기본적인 걸 정리하긴 했으나 이제 군더더기를 다 빼고 엑기스만 넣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술 딱 이렇게 하면 약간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기존에 공부하셨던 내용들을 좀 요약해서 압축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만 남겼다. 그리고 그거를 좋은 문제를 통해서 같이 연습해 볼 수 있게 마련된 강좌가 이 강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책이 나오게 되면 아마 이미지가 붙을 텐데 제가 일단은 물음표 이미지를 붙여놨어요. 군더더기 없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책의 개념은 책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본서를 좀 얇게 빠르게 좀 끝낼 수 있도록, 그래서 기본 개념에도 충실하면서 문제도 좀 많이 풀 수 있게끔 그렇게 기획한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영단기 북스에 있는 많은 그 연구원들, 그리고 또 RC 책을 쓰신 정재현 선생님하고도 뭐 같이 만나서 좀 기획도 하고 이랬던 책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공을 좀 많이 들인 책입니다. 그래서 좀 프로젝트 형식으로 해서 한 권에 좀 끝내는, 그러니까 학생들의 좀 부담도 줄이고 이렇게 이제 시간적 부담, 비용적 부담을 좀 줄이자라는 취지 아래 저희가 이제 노력을 많이 해서 많이 미팅도 하고 만나서 이제 정말 꼭 필요한 것들, 내용들, 엑기스만 남긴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책을 보시고 강의를 들으시면 아, 이거 한 권으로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책이고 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과목에 가면 또 OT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확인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다음에 기본서, 기존에 또 많이 갖고 계신, 그러니까 뭐 기존에 책이 있으시거나 조금 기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 좀 꼼꼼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또 이 개정판 기본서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말 그대로 올인원 과정입니다. 선생님이 또 이게 30데이로 돼 있어서 굉장히 양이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제가 20강 수업으로 압축을 해서 강의를 한 게 있기 때문에 또 기본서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해설 강의를 또 제가 2018년 버전으로 새롭게 찍었습니다. 경향도 설명하고 책의 어떤 진도대로 아까 좀 틀리겠죠. 학생들에 따라서 뭐 기본서 스타일의 꼼꼼한 강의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기술 위주, 스킬 위주의 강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약간 담백하게 일반 유형을 좀 줄여놓은 이런 속성반 교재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샘플 강의들이 있으니까 같이 여러분 확인하시면서 스타일에 맞는 강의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뭐 가장 어려운 문제집이라고 얘기하는 게 천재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나는 기본기가 이제 철저하고 잘 되어 있어서 문제를 좀 많이 풀고 싶어. 근데 지금 뭐 점수가 LC 한 450점 정도에 뭐 예를 들면 박스권에 들어가 있어서 막 470, 80점이 안 나온다. 이런 분들은 고난이도 문제를 다양하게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될 테니까 LC 만점 가까이 목표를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과정으로 영단기 천재 책을 보시면 돼요. 근데 그냥 책을 보시기보다는 선생님하고 인강을 들으면서 같이 하시면 뭐 중요 부분 정리도 될 수 있고 또 현재 뭐 최신 기출 포인트 이런 것도 아실 수 있으니까요. 2탄, 1탄 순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1탄이 조금 더 어려워요. 2탄보다. 그래서 2탄을 먼저 보시고 1탄 보시면 된다. 뭐 2탄에서 끝낼 수도 있고 사실 이 과정 들어오기 전에 그 전에 이미 끝날 수도 있겠죠. 이거는 개인 점수 목표 어떤 점수 차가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 건지는 조금 봐야 됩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좋은 건 저한테 상담을 받으시는 거예요. 학습 질문란에 내 성적이랑 목표 성적 올리고 그다음 투자할 수 있는 시간 이런 거 주시면 제가 이거 다 못 들어요. 한두 개만 들어야 되잖아요. 방학 때. 그거 뭘 들어야 될지를 제가 보고 딱 정해드릴게요. 과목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선택 같은 거 할 때 너무 이렇게 갈등하시면 안 돼요. 일단 선택을 하시고 열심히 하시면 돼요. 따라오시면 되니까. 자, 마지막으로 해드릴 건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교재를 통해서 하는 강의도 있지만 선생님 자체 교환으로 하는 강의가 있어서 특히 이제 2018년 이번 겨울방학 때 저희가 왕초보 토익, 그러니까 왕초보 센터라는 걸 새로 오픈을 했습니다. 우리 영단기 홈페이지 보면 맨 위에 있을 텐데 거기에 보면 이제 토익 왕기초 수업들이 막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LC도 선생님 과정들이 들어가 있고 강좌들이. 그래서 이거는 뭐 책으로 하기에도 좀 부담스럽고 뭔가 이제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딱 정리가 돼 있는 아주 얇은 책 이런 걸로 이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밀착 관리형이라고 제가 조금 개념을 붙여봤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꼭 왕기초 뭐 패스 이런 걸 안 들으셔도 이제 프리패스나 단과로도 아마 선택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가 세 가지를 딱 강좌를 만들었거든요. 이제 스텝별인데 정말 토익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자체 교안인 거죠. 그러니까 교재나 이런 어떤 dictation note 이런 걸 받아서 저하고 같이 호흡하고 확인하면서 약간 진짜 과외하듯이 이렇게 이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커리큘럼 짜놓은 거예요. 그래서 스텝 1은 완기초 초보분들 위해서 아주 기본적인 개념을 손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고요. 이게 이제 20강이죠. 그 다음에 이게 20강인데 요거는 700 돌파할 수 있도록 문제풀이도 들어가 있고 유형도 조금 토익적으로 잘 나오는 것들 정리해 놓은 강좌고, 세 번째로 이제 700도 더 넘겨서 이렇게 이제 커리를 타신 분들은 다른 교재 보기가 좀 부담스러우실 테니까 고득점 달성할 수 있도록 실전 훈련, 요 강의들을 세 개를 딱 단계별로 마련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특징은 일단 교안이 무료 다운로드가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교재 구매 부담이 없죠. 0이죠. 두 번째, 숙제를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다른 인강에도 숙제가 있지만 이거는 이 인강을 위해서 따로 제가 숙제를 만들어서 여러분 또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수 있도록, 그리고 숙제 뭐 해야 되는지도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커리큘럼만 따라오시면 되게끔 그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Dictation note도 따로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막 받아쓰기 이런 거 하실 때 따로 자료가 없으면 곤란한데 그것도 제가 따로 마련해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끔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학습 질문란에 상담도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숙제 같은 것도 제가 뭐 직접 보고 점검은 못하겠지만 계속해서 그 전에 했던 숙제 중에서 중요한 부분들은 또 인강을 통해서 점검하고 설명도 드리는, 그래서 숙제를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좀 도움을 드리면서 이렇게 상호, 쌍방 이렇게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강의를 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인강이 그냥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강의를 찍는 방식이라면 밀착형이니까요. 숙제도 내드리고 받아쓰기 하는 것도 드리고, 그다음에 숙제한 것도 같이 풀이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이 소통할 수 있도록 선생님하고 그렇게 마련한 강의니까 이렇게 스텝들을 따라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어떤 책을 갖고 하는 강의를 선호하시면 앞쪽에 제가 설명드렸던 강의를 수준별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한두 개 정도 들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세 개가 세트니까 정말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떡하지? 토익 어떻게 시작하지? 하시는 분들이 저랑 같이 보시면 단계별로 설명이 되면서 그게 또 중복도 되고 또 했던 설명이 또 한 번 더 복습도 되기도 하면서 다양한 문제도 단계별로 풀 수 있으니까 정말 딱 이 생화복이 1월, 2월 이렇게 겨울방학 때 2018년 1, 2월에 보시면 딱 좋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구성을 해놓은 강좌이기 때문에 이렇게 커리큘럼을 짜보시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겨울방학 커리큘럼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뭐 기타 많은 강좌들이 있습니다만 뭐하지 고민되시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선생님한테 학습 질문란을 통해서 커리큘럼 상담해 주시면 제가 보고 여러분 최적의 커리큘럼도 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드리고 이제 고민이 너무 깊어지면 안 돼요. 어떤 과목을 하든 내 하기 나름입니다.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저게 더. 그거 고민할 사이에 내가 하나 더 보면 더 좋아. 어떤 걸 하셔도 결과는 비슷해요. 내가 열심히 하기에 따라 틀린 걸. 다 좋은 강좌고 다 좋은 책입니다. 그렇게 봐야 되니까 뭐가 더 좋지? 그 고민할 시간에 한 자라도 빨리 시작하고 한 자라도 더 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선생님 그렇게 생각하네요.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탁탁탁 찍어드릴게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정리 드릴 거고요. 이제 방학 정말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방학 허송세월 하면 안 되니까 이 두 달이라는 시간을 정말 금쪽처럼 잘 활용을 하셔서 정말 토익 하나는 1, 2월에 끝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분명 뭐 원하는 만큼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게 또 세상 일이기 때문에 토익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원할 테니까 토익 LC만은 권오경 선생님하고 같이 해서 좋은 성적 나왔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강의도 준비하고 또 강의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하고 마무리할 거고요. 저희는 본강을 통해서 뵙거나 학습 질문란을 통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